곰, 곰 카드가 나오고 별 카드가 이렇게 나왔는데 뭔가 옛날에 곰하면 무서웠잖아요. 아기 때 곰이 진짜 무섭거든요. 아기 때 곰이 아니라 아기 때 보는 곰이 진짜 무서웠어요. 이게 저는 <laughs> 크면서 보는 곰 너무 귀엽고 사육사가 너무 잘 길들여서 너무 귀엽고, 그러니까 아기 때 보는 곰은 귀엽기도 하면서 무섭기도 하면서 그렇잖아요. 그래서 본인이 지금 남들에게 주는 인상이 뭐 무섭기도 하고 귀엽기도 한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무섭다기보다는 귀여운데 그냥 사육사가 정말 잘 길들여 놓은 그런 곰처럼 되게 귀여운데 약간 좀 무서운 느낌도 살짝 드는 그런 거 있잖아요. 왜? 그런 느낌이 드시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상대방 분의 본인에 대한 마음을 좀 볼게요. 상대방 분의 본인에 대한 마음 좀 볼게요. 상대방 분의 본인에 대한 마음 많이 나왔어요. 상대방 분의 본인에 대한 마음이 엄청나게 많이 나왔습니다. 어, 본인이 지금 우울함을 실토하고 있대요. 말은 할지 안 할지 모르겠는데 우선 본인이 뭔가 내가 힘든 점을 좀 얘기하고 싶어 한대요. 하지만 이거 얘기할까 말까 되게 고민 중이시라고 하시고요. 뭔가 음, Three of Wands가 커서 Three of Wands는 본인도 들고 계시는 거고 본인도 잡을 수 있는 Wands고 그리고 또 그 남성분께서도 잡을 수 있는 Wands. 누가 잡을지 모르는 거잖아요. 맞죠? 그래서 이 Wands, 이 조건들을, 이 Wands, 자기가 빼들 수 있는 이 검들을 이 여성이 잡을지, 아니 남성이 잡을지 고민 중이신 거예요. 모두들. 이걸 빼어들 게 과연 누굴까? 여기서 누가 빼어들고 누가 또 어떤 그런 스토리를 만들어낼까, 히스토리를 만들어낼까 그런 거예요. 그래서 One of Cups는 본인 자신인 것 같거든요. One of Cups는 많은 그런 것들 중에, 그릇들 중에 본인이 하나의 딱 그 그릇이라는 거예요. 그렇고 Ace of Cups 카드가 나와서 그런 이제 음, 그런 Cups 담을 수 있는 그릇 중에서 에이스다라는 거예요. 그릇들 중에 에이스. 자, 또 그리고 The Magician이 나와서 본인이 약간 좀 뭔가 요술과 마술을 좀 부리고 있는 그런 느낌이세요. 동시에 칼도 다 같이 들고 있는 느낌이시고, 그럼으로 해서 재생하시는 느낌이 많이 들어요. 데스 카드는 죽음이 아니라 죽음으로 인해서 재생하는 거예요. 다시 재생하는 거라서 본인께서 뭐가 새롭게 시작된 일이 계시거나 아니면 끝을 맺고 다른 일을 하시거나 끝을 맺고 또다시 조금 더 업그레이드된 다, 그런 단계를 좀 더 거치실 가능성이 좀 높은 것 같거든요. 자, 자 그리고 하나 더 보니까 음, 자, 끝은 The Sun 카드예요. The Sun 카드. 자, 본인이 가지게 되는 게 유니콘일지 아니면 무지개일지 아니면은 뭐, 뭐 무지개가 이렇게 핀 곳에 유니콘도 얻었는데 갔는데 또 어, 뭐 왕자님이 계실지는 알 수가 없는, 약간 미래는 좀 알 수 없다라는 그런 느낌을 좀 많이 받으신 것 같거든요. 본인이 아무리, 저도 아무리 타로를 해도 미래를 다 알 수는 없는 거잖아요. 맞죠? 그렇게 뜨신 것 같아요. 상대방 분이 보는 본인이신데 좀 동시에 같이 나오신 것 같긴 하거든요. 그럼 첫 번째 카드는 좀 재미가 없으니까 여기까지만 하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카드는 재미가 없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하고요.
두 번째 카드에 지금 현재 상황을 좀 보도록 할게요. 자, 두 번째 카드에 현재 상황을 좀 보도록 할게요. 자, 두 번째 카드의 현재 상황 좀 볼게요. 자, 두 번째 카드의 현재 상황. 아, 네. 자, 두 번째 카드의 현재 상황은 어, 본인께서 이제 어, 팥찌신데 콩쥐인 척 다 하고 있는 거예요. 음, 나는 내가 힘들었다. <laughs> 너, 너가 팥찌가 힘들었던 게 아니라 내가 힘들어서 내가 차라리 콩쥐라, 어, 콩쥐 하는 게 낫겠다. 야, 이제부터 콩쥐 할래. 뭐 요런 느낌으로 가시는 그런 요, 여우적인 그런 생각을 하신 것 같아요. 아니 뭐, 아니 그냥 뭐가 이렇게 틀려질 것 같으면, 아니 나도 바꿔보든가 뭐 사주를 바꿔보든가 뭘 바꿔보든가 뭔가 바꿔보겠다. 이런 강한 의지를 가지고 많은 유혹을 하고 계시는 그런 느낌이세요. 그런데 관직은 또 가지고 있지 않아서 뭔가 명예로운 직장을 갖고 있는 건 아니에요. 본인의 능력이 생각보다 그렇게 뛰어난 게 아니라고 하시네요. 본인의 능력이 그렇게 생각보다는 뛰어나지 않다라고 하시고요. 자, 그러면 상대방 분의 본인에 대한 마음 좀 볼게요. 상대방 분의 본인에 대한 마음. 자, 뭔가 같이 사진 찍고 싶다. 너의 예쁨을 내가 느끼고 싶다. 같이 있고 싶다. 뭐 그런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같이 있고 싶다. 너에게 너의 그 예쁨을 보고 싶다. 뭐 그런 느낌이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자, 자 그러면요. 자, 본인의 상대방 분에 대한 마음 볼게요. 자, 본인의 상대방 분에 대한 마음. 잠시만요. 자, 본인의 상대방 분에 대한 마음 좀 볼게요. 자, 본인의 상대방 분에 대한 마음. 자, 본인의 상대방 분에 대한 마음은 뭔가, 어, 내가 이렇게 이래도, 내가 이래도 너가 나에게 충직심을 가져줘. 이런 느낌이에요. 내가 너를 상처내도 너는 항상 나를 믿어줘. 나, 내가 잘 나갈 수 있게 도와줘. 내가 너를 상처내더라도 너는 날 사랑해줘. 그런 느낌이신 것 같아요. 그런 느낌으로 많이 보이시고요. 상대방 분의 본인에 대한 마음 좀 볼게요. 상대방 분의 본인에 대한 마음. 상대방 분의 본인에 대한 마음 좀 볼게요. 네. 음, 히로펀트 카드가 나왔네요. 요술이다, 마술이자, 뭐, 그런 거죠. 뭐 그런 건데, 성난, 뭐, 왕? 이런 느낌도 들고요. 본인이 약간 좀 이런 거예요. 반란을 일으켜서 성난 왕의 그걸 일으키, 그러니까 일으켜, <laughs> 그게 진짜 반란을 이분이 일으키신 게 아니라요. 일으키셨을 수도 있죠. 하지만 그런 자리를 이제 자기가 꺾어 차는 그런 느낌이 좀 드시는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여성분의 여왕의 자리가 아니라 왕의 자리를 본인이 꺾어 찬 그런 기분이시고, 다른 남성분이 있다면 왕을 시키기보다 내가 왕을 하겠다라는 느낌이 많이 강하세요. 뭐 성별 분별하지 마, 하지 마시고요. 자, 그리고 음, 자, 뭔가 포즈. 아까는 세, 세 개의 워즈가 있어서 둘이서 좀 떨어져서 누가 가질까 하고 경쟁하는 그런 느낌이었잖아요. 첫 번째 카드는요. 근데 두 번째 카드는 둘이 딱 껴안고 이 네 가지 완즈가 딱 있어서 이걸 다 꽂아 놓는 거예요. 사방에 다 꽂아 놓고 여기로 우리가 우리를 침범해 왔을지 우리 완즈 써서 없애자라는 그런 자기네들을 보호하는, 본, 본인들을 보호하는 그런 가능성이 너무 크시고, 그리고 자, 아홉 개의 스월즈가 본인 뒤에서 본인을 직시하고 있는 그런 느낌이 드시는 거예요. 그래서 뭔가 이렇게 살고 있어도 내가 과연 잘 살고 있는 것인가 하는 그런 거에 대해서 고민, 회고를 좀 해 주시는 부분이 좀 있으신 것 같다라고 하시거든요. 그럼 세 번째 카드 볼게요. 세 번째 카드의 현재 상황을 또 보도록 할게요. 자, 세 번째 카드의 현재 상황. 자, 현재 상황 너무 많이 써요. 자, 세 번째 카드의 현재 상황 좀 볼게요. 세 번째 카드의 현재 상황 좀 보줄게요. 세 번째 카드의 현재 상황 너무 많이 나왔어요. 자, 현재 상황이 어떠냐면요. 지금 뭔가 미련한 곰과 소처럼 일하고 있고 짬짬이 내서 여성분이나 남성분을 만나고 계시다고 해요. 먹고 싸고 자고 하는 그런 일에 게다가 풍류까지 즐기려고 하시는 것 같아서 만약에 이분들 만약에 뭐 취미가 없으시다면 강아지를 갑자기 키우게 되셨다는 분들 계실 수 있고요. 또는 갑자기 뭔가 뭐 악기를 들었다던가 아니 뭔가 뭐 이렇게 뭐 하실 거 그런 것들을 이제 하신 것 같거든요. 그리고 믿는 토끼들이 진짜 많다라고 하고요. 뭔가 지금 뭔가 본인에게 선물을 주려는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아서 아마 빼빼로데이, 아, 빼빼로데이 시월 십일일인가 곧 다가오죠. 그냥 빼빼로데이고요. 응? 그렇죠? 내일인가요? 빼빼로데이가요? 내일이 십 일이죠. 맞죠? 아, 여튼간에 그런 날이 다가오는 날이에요. 그래서 이제 선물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느낌이시고요. 본인이 자꾸 이제 들어서 생각해보면은 계속 애기를 갖고 싶다는 생각이 조금씩 더 들기 시작하는 그런 느낌이신 것 같고요. 또 시장 바닥, 맨날 시장이면 시장 바닥이라고 하는데 그 시장 바닥에 서가지고 이렇게 걸어가는 거니까요. 시장 바닥이라고 하게 되잖아요. 그 시장 바닥에서 어, 새로운 사람을 만나게, 아니면 맞던 사람이나 새로운 사람을 거기서 보게 될 거예요. 아니면 시내에서라던가 어디에선가 어, 또 우연히 또 마주치는 사람 있으실 수가 있으신 부분이고요. 자, 본인이 어, 여성분을 만나지 남성분을 만나지 이성분을 만나기 위해서 주막에 가실, 술주정, 술주정에, 술주점, 주점에 가실 그렇게 보이시고, 뭔가 지금 혼인운이 들어온 것까지는 아닌데 뭔가 본인이 계속해서 혼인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 그리고 계속해서 음, 뭔가 내가 짐을 지우고 내가 짐을 지을지언정 내 나를 짐을 나라는 짐을 다른 사람에게 지우고 싶지 않다라는 생각을 무조건적으로 하고 계신 그런 세 번째 카드를 골라주신 분의 카드가 나왔어요.
자, 그리고요. 자, 볼게요. 자, 본인에 대한, 본인의 상대방 분에 대한 마음 볼게요. 자, 본인의 상대방 분에 대한 마음이요. 본인의 상대방 분에 대한 마음. 자, 본인의 상대방 분에 대한 마음을 좀 볼게요. 자, 본인의 상대방 분에 대한 마음을 좀 볼게요. 자, 뭔가 본인이 가정적이지는 그런 기분이신 것 같아요. 가정적이어지는 그런 기분이시고, 만약에 모든 게 다른 사람들이 나에게 세이클로버라면 너는 나에게 세이클로버가 아니고 네이클로버지. 좀 더 더 특별하게 봐주시는 그런 부분. 그리고 심장이 두근거린 사랑. 심장 앞에 나, 꽃도 막 펴 있고요. 막 여러 가지 꽃이 막 여러 개가 있고요. 거기 나비가 막 달라들고 있는 거예요. 그 나비가 두 개라서요. 이 여성분의 마음이 어떨지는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그 나비가 되어서 나도 함께 여정을 같이 하고 싶다 그런 느낌을 많이 받으신 것 같고, 어떻게 해서든 이분이 <laughs> 이 상대방 분께서 남성이 골라 잡으셨을 수도 있으시면, 고, 남성이 고르셨으면 이 여성분이 여성으로 보이시든가 아니면 여성으로 보고 싶다 그런 게 엄청 여성적인 면모를 보고 싶다 이런 거고, 여성이 고르셨으면 아 뭔가 내가 좀 예를 들어서 사랑으로 인해서 두 사람이 마음에 들어와서 되게 처연해지는 그런 기분이 드시는 그런 거일 거예요. 그래서 되게 자유롭고 싶어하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어쨌든 간에 자기를 구속하는 건 싫어지는, 구속하지 말아줬으면 좋겠다는 생각까지도 하시는 것 같거든요. 그러면 이번에는 상대방 분의 본인에 대한 마음 볼게요. 자, 상대방 분의 본인에 대한 마음. 자, 상대방 분의 본인에 대한 마음 볼게요. 어, 네. 자, 상대방 분의 본인에 대한 마음은 어떻게 해서든, 음, 본인을, 어, 본인을 빛내고 싶다는 거예요. 내가 이 사람과 함께하기 위해서 내가 빛나야 될 것 같아. 내가 진짜 이래서는 안 될 것 같아. 라는 생각을 많이 하고 계시고, 그래서 스월즈 카드를, 하나의 스월즈 카드를 뽑아내신 것 같아요. 골라내신 것 같거든요. 자, 그래서 그게 바로 에이스다라고 하네요. 자, 그러고 볼게요. 자, 뭔가 요새 좀 가슴 아프신 그런 부분이 많이 보이는 것 같긴 해요. 왜냐면은 가슴이 좀 아픈 게 뭐냐면, 지금 내가 뭔가 이렇게 해도 되는가에 대한 회의감인 거예요. 내가 이 사람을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인가? 이 사람을 좋아할 수 있는 사람인가? 이런 생각이 점점 들기 시작하는 거예요. 내가 이 사람을 끝까지 보필할 수 있나? 이런 느낌 있잖아요. 왜? 뭐 오스카르나 마리 앙뚜아네트를 지켰잖아요. 그런 것처럼 뭐 같은 여성을 지킨다는 뜻은 아니고요. 만약 오스칼이 뭐 다른 사람을 지켰다 하더라도, 뭐 그게 왕이었다 하더라도 그런 느낌 이렇게 딱 들어간다 생각하면 그 오스칼이 생각하는 게 뭐겠어요. 그래서 끝까지 보필할 수 있을까 그 생각이 있겠죠. 그래서 그 생각을 좀 하시는 것 같긴 해요. 벌써부터 좀 진지한 감각을 좀 느끼고 계시는 그런 부분이 상대방 분의 모습에서 보이고 계시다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거든요. 자, 그러면 자, 그러면요. 네 번째 카드를 골라주신 분의 자, 현재 상황을 볼게요. 자, 네 번째 카드를 골라주신 분의 현재 상황 볼게요. 자, 네 번째 카드를 골라주신 현재 상황. 네 번째 카드를 골라주시면 현재 상황 볼게요. 자, 지금 소문이 엄청나게 나오고, 나오고 있어요. 본인이 엄청난 그런 잠자는 활동, 잠자는 게 남녀의 그 썸 있죠. 그런 쪽으로 잠자는 활동을 하고 있다라는 그런 게 이제 어, 점점 이제 밝혀지, 밝혀진다기보다는 그게 오해로 드러나게 됨으로 해서 뭔가 부덕한 모정을 지닌 그런 사람들이 본인에게 붙고 있어요. 모정이 없는 사람들, 모정이 없는 아버지들, 모정이 없는 어머니들이 자꾸 붙고 있어요. 그래서 잘못하다가 좀 경찰에 붙들려 갈 수 있는 그런 게 좀 보여요. 지금 대구에, 아, 대구가 아니라 지금 막 어디 사시더라도 지금 조금 위험하신 그런 부분이고요. 포박당하시는 카드가 좀 나왔잖아요. 이 카드 나온 거는 좀 갇힐 수 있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아니면 뭐 아예 뭐, 뭐 다른 뭐, 뭐 갇힐 수 있는 그런, 어디에 갇히든 뭐 어디에 우리에 갇히는 건 아니잖아요. 맞죠? 그냥 그런 느낌이 드시는 거기 때문에 조심해야 된다라는 것도 떴어요. 오해로 인한 뭔가 본인이 뭐 실수한 뭐 행동으로 인한 모든 게 좀 들통날 수 있다라고 해가지고 어쨌든 오해로 인한 거긴 하지만요. 상대방 분의, 아, 본인의 상대방 분에 대한 마음 볼게요. 자, 본인의 상대방 분에 대한 마음 많이 떴어요. 자, 본인의 상대방 분에 대한 마음이 엄청 많아요. 우선 지금 되게 깊다라고 하시고요. 뭔가 자, 바가지에다가 버킷리스트라고 하죠. 버킷이 뭐예요? 이 버, 버킷에다가 꽃을 막 담아놓은 거예요. 그래서 무슨 꽃 담지 하고 있는 그런 느낌인데 그 꽃이 한 여러 개라는 거죠. 한 열 개, 뭐, 열 수십 개의 그런 꽃들을 본인이 따가지고 그 놔두고 싶은 그런 느낌 있잖아요. 왜? 그래서 보관하고 싶은 느낌. 꽃은 여자죠. 그래서 이거 골라주신 남성분이시라면 여성분을 좀 많이 고르고 싶어하는, 그래서 한 열 명 정도 두고 어장관리를 하고 싶어하는 그런 모습이 보이시고요. 되게 예리한 남성 세 분, 여성 세 분이 보여요. 되게 예리한 여성 세 분이 보이고 지금 되게 예리한 남성 세 분이 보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되게 예리하셔가지고 이 세 분들끼리 엄청난 그 기싸움에 들어간 것 같아요. 기싸움을 서로가 한다기보다는 딱 그냥 무리 지어서 다른 사람들에게 해버린다거나 아니면은 그런 느낌이신 것 같긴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갈림길이 딱 들어왔는데 본인에게 이 일을 하느냐 안 하느냐의 갈림길인데요. 하느냐 안 하느냐 갈림길인데 어느 쪽이 하느냐 안 하느냐 몰라요. 그래서 가고 나서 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본인이 어떻게든 일을 뛰어드시라고 하시거든요. 우선적으로. 조금 어, 쑥스러워하는 모습을 좀 보여야 된다고 해요. 뭔가 쑥스러워 안 할 수도 있고 뭔가 좀 다른 뭐 본인 되게 호탕해질 수도 있는데 조금만 더, 이거는 제 충고죠. 그냥. 그냥 성격이 그러시고 좋은 모습 보여주고 계신데 제가 충고를 하자면 조금만 더 쑥스러운 모습을 조금만 더 보여주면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쑥스러워 하시고 계시니까 우선적으로 그 나쁘진 않은 것 같긴 하네요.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이번에는 자, 본인에 대한 상대방 분의 마음 좀 볼게요. 자, 본인에 대한 상대방 분의 마음. 자, 본인에 대한 상대방 분의 마음 볼게요. 자, 본인에 대한 상대방 마음 볼게요. 자, 본인에 대한 상대방 분에 대한 마음. 자, 본인에 대한 상대방 분의 마음. 아, 아무리 봐도 나는, 너, 나는, 너는 나한테 그림의 떡이야. 그래서 내가 너를 계속 괴롭혀서 너를 조금씩은 무너지게 만들고 조금씩 또 무너지게 만들면 내가 잘 때마다 너를, 어, 뭔가 잘 때 꿈이라도 너를 꿔서 뭔가 그 꿈에서 너를 좀 해코지하는 거, 그런 걸 꾸고 싶어. 뭔가 S적인 게 나에게 들어오는 것 같아 라는 느낌이세요. 그래서 아홉 가지 조건을 어, 다 충족시킬 수 있는 그런 남성을 바라고 있고, 이상형이 따로 있지만, 이상형도 따로 있고 그러지만 본인을 계속 이제 상상하게 되는 거죠. 떠오르게 되는 거예요. 하나 딱 있었던 명장면이 생각이 계속 나는 거예요. 그런 쪽으로 상대방 분께서 나오신 것 같긴 해요. 그러면 여기까지 하고 제가 마치도록 할 건데요. 지금 몇 분 남았죠? 남은 게 아니라 이렇게 하면 좀 시간 좀 벌잖아요. 맞죠? 시간 벌어서 좀 더 얘기할 수 있는데 저 뭘 이제 뭘 할까요? 뭐 할까요? 이제 할 게 없죠, 이제? 할 게 없어. 제가 이거를 좀 치우도록 할게요. 치우는 거 좀 보여드릴게요. 여기 딱 제가 책 그 서랍이 있어가지고 여기다가 딱 여기다 놔두거든요. 그래서 점점 갈수록 재밌어졌던 것 같아요. 맞죠? 삼, 사부터는 정말 재밌었죠. 맞죠? 오늘은 또 노래까지 틀어가지고 컴퓨터로 했기 때문에 재밌을 수 있는 부분이 있을 것 같았어요. 그러면 다음에 또 뵙도록 할게요. 웨딩 타로였어요. 감사합니다.